미스터 노참치입니다. 제가 여기에 할머니 집에 왔는데 그 여기 보시면은 이 대짱, 어, 그거 대짱이래. 니드퀸이 떠갖고 니드퀸 잡으러 가요. 빨리 잡으러 갑시다. 제발, 제발 마스터리그에 쓸 수 있게 해주세요. 아, 하이퍼리그, 하이퍼리그. 하이퍼리그에서 쓰자. 물론 뭐 삼천짜리 나오면 진짜 좋고. 아, 두더를 많이 잡아야 돼요. 진화시켜야 되거든. 도망갔다. 돌려. 오, 떴다. 니드퀸. 아, 씨피가 조금 그렇긴 하지만 잡아보겠습니다. 잡혔다. 안 잡혔어. 안 도망갔죠? 그냥, 그냥 확 던져봐. 잡힐까? 안 잡혔어. 안 되겠어. 깊은 잠에 빠지게 해줄게. 잡혀라. 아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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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괜찮아.
와, 진짜 너무 안 잡히네요. 너무 안 잡혀. 좀 잡혔다. 아유, 겨우 잡혔다. 잡았습니다. 니드킹. 귀요미 니드킹. 오, 돼지의 힘 배웠네. 그, 오! 씨피 괜찮아. 씨피 괜찮네. 씨피 괜찮고, 오지게, 오지게 레벨업하면 이천팔까지 할 수 있네요. 미치도록 레벨업하면 풀강. 풀강이 이렇게 안 세? 아니, 풀강이 이렇게 안 세다고? 풀강이 이천이백밖에 안 된다고? 말도 안 돼. 그럼 나는 풀강을 해야 되는 거잖아. 대부분 이천이백을, 이천이백에서 이천삼백을 쓰는데. 나 저번에 수랭이 컨텐츠 때 나도 이거 되던데. 구십팔짜리는 아닌데 그래도 괜찮은데, 괜찮았고 이걸 수랭이 잡고 잡는데 이 별의 모래 겁나 많이 받아갖고 오지게 어, 그, 그 했더니 이천백에서 이천삼백오십일까지 해갖고 풀강했는데 그걸 또 해야 돼? 어이가 없다. 어이가 없다. 이 샤미드도 어? 내가 잡고 나서 어? 풀강까지. 아니 진짜 어, 어 레벨업도 안 했구나. 얘는 레벨업도 안 했어요. 아무튼 내가 정성으로 키운 애들 이것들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니? 너도 응? 내가 응? 만들어 응? 줬는데 어? 아주 그냥 어? 이게 이천 넘어갈 생각도 안 하고 그냥 그 천팔백오십이라는 그 정말 더러운 씨피로 어? 그렇게 했더니 내가 짜증이 나 진짜. 니드킹 니드럼 많이 모을게요 여러분들. 그래서 제가 풀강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 이천백 정도 하고 올게요 여러분들. 저는 노가다가 시작돼가지고 그럼 안녕.